안녕하세요, HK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급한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는데요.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A50이 오늘부터 예약 판매에 들어가는데요. 이 영상은 6월 10일 바로 오늘까지 자급제폰을 최대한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일단 A50의 출고가가 47만 3천원에 책정이 되었는데요. 생각보다는 조금 비싸게 나왔어요. 하지만 일단 옥션에서 쿠폰이 두 개가 있는데요. 하나는 매일 7% 할인 쿠폰으로 2만원이 할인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오늘만 갤럭시 A50 런칭 이벤트로 47,300원 쿠폰이 중복 적용됩니다. 즉 40만 5,700원에 구입이 가능한데요. 여기서 한 가지 팁이 더 있습니다. 바로 문상신공인데요. 문화상품권으로 충전할 수 있는 컬처캐시를 옥션에서 매월 30만원까지 사용 가능한데요. 문화상품권 10만원권의 경우 약 9만원에서 9만 1,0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. 30만원을 약 27만원에 충전할 수 있다는 건데요. 그럼 아까 그 40만 5,700원에서 3만원을 더 할인한 37만 5,700원에 실질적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6월 10일 단 오늘만 가능하고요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자마자 자급제폰을 구입하실 분들께서는 빨리 옥션으로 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가끔씩 특가가 나오면 이렇게 빠르게 뵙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